암을 제거하거나 암의 증식을 억제하는 치료인 암수술, 항암치료, 호스피스 완화치료, 중입자치료, 면역항암제, 표적항암제, 다빈치 로봇수술, 사이버나이프, 감마나이프, 카티 항암제, 양성자치료, 토모테라피, 세기조절 방사선 등이 전부 보상 대상인 거예요. 암 환자와 주변인들, 암 가족력이 있는 분들, 압도적인 사망원인 1위인 암에 대해 막연한 걱정이 있는 분들, 오늘은 이런 분들을 위한 국가 지원 제도를 총정리해보는 시간 준비해보았습니다. 암이라는 큰 병이 발생한 환자 입장에서 가장 부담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육체적인 고통, 얼마나 길어질지 모르는 치료 기간, 죽음에 대한 공포 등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국립암센터의 인식도 조사 결과에 따르면 얼마나 나올지 모르는 치료비가 가장 큰 부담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른 모든 부담감, 죽음에 대한 공포나 육체적, 정신적 고통보다도 경제적인 부분, 즉 치료비나 가족의 생계에 대해서 더 부담을 느꼈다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암을 경제질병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경제질병인 암을 극복하기 위한 다양한 국가지원제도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고 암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정말 꼭 보셔야 하는 플랜 한 가지도 뒤에서 준비해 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암 진단받은 분이 주위에 계신가요? 암 진단을 받았을 때 모두를 대상으로 하는 보편적 지원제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본인 일부부담금 산정특례 제도인데 정말 훌륭한 국가지원 제도라고 소개해드린 적도 있었죠. 이제는 아시는 분도 많으시겠지만 정말 중요한 제도라서 첫 번째로 넣어봤습니다. 암 환자 누구나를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암 외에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 같은 중증질환이나 희귀질환, 난치질환 환자분들도 여기서 혜택을 받을 수 있고 ISS 15점 이상에 해당되는 중증 외상 환자분, 심지어 중증 치매 환자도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암 산정특례로 등록된 중증질환 환자는 해당 질환 진료비 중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부분의 딱 5%만 본인이 부담하면 되는데 여기에 고가 의료장비인 CT, MRI, PET 사용 및 약국이 포함되며 외래진료와 입원진료 모두 보상 가능합니다. 만약 과거에 암을 진단받아 이미 신청하고 혜택을 받으셨는데 특례기간 종료 시점에 잔존암, 전이암이 있거나 재발이 확인된 경우 암 조직의 제거, 소멸을 목적으로 수술, 방사선, 호르몬 등 항암치료나 항암제를 계속해서 투여 중인 암 환자는 종료 예정일 3개월 전부터 재등록 신청이 가능합니다. 내가 진료받는 병원의 업무팀 또는 국민건강보험공단 1577-1000번으로 연락하시면 되는데 이 산정특례 제도 같은 경우에는 암 환자에게 거의 자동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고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 본인 부담 상한제. 여기까지도 제가 최근에 영상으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암 환자 누구나를 대상으로 하는 정책이고 1년간 환자가 부담하는 건강보험 본인부담 진료비 총액이 소득 수준에 따라서 정해진 본인부담 상한액을 초과하는 경우에 공단에서 일부 부담해주는 제도인데 예를 들어 2024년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1분위는 소득이 가장 적으신 분이고요. 이분들은 본인부담 상한액이 87만원입니다.
반면 가장 소득이 많은 분들은 10분위에 해당되어 본인 부담 상한액은 808만 원입니다. 이건 1년간 합산 금액이고요. 내가 만약에 1분위에 해당된다면 본인 부담금 87만 원을 제하고 추가 금액을 전부 부담해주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내가 상위 1%고 돈을 많이 번다 이렇다 하더라도 10분위 본인 부담 상한액이 808만 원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해당만 되면 차액을 돌려받을 수 있는 겁니다. 정확한 이해를 위해 9분위로 예를 들어보면 본인이 부담한 건강보험 본인부담 진료비 총액이 2천만 원이라면 9분위에 해당하는 514만 원을 제외한 1,486만 원에 대해서 공단에서 상환을 해주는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본인부담 상한제 역시 건보공단 1577 1000번에 연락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고요. 해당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연락이 미리 오기도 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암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공공부문에서 의료비를 지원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중한 질병 혹은 부상, 여기서는 암이 되겠죠. 암으로 인하여 발생한 의료비, 그러니까 수술 또는 입원 과정을 감당하기 곤란한 환자가 소득 요건이나 재산 요건을 동시에 충족하는 경우에는 긴급복지 지원제도를 받을 수 있는데요. 지원 요청 또는 신고를 했을 때 긴급지원 담당 공무원 등이 현장 상황을 확인하고 지원 필요성을 포괄적으로 판단하여 72시간 이내에 신속하게 우선 지원을 해주는 제도입니다. 소득이나 재산 등은 나중에 검사하고요. 혜택은 300만 원 한도 내에서 입원 기간에 발생하는 의료비를 지원받을 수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산정특례와 본인부담 상한제는 급여 항목만 지원이었지만 여기에선 비급여 항목까지 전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 전화를 하시거나 혹은 시군구청의 긴급복지지원제도 담당자 등에게 신청할 수 있는데 반드시 퇴원 전에 신청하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동일한 사유라면 2년 이내에, 다른 사유라면 3개월 이내에는 중복 지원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네 번째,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인데 과도한 의료비 지출로 현재 경제적인 어려움을 갖고 있는 가구를 대상으로 하고 암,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 희귀질환, 중증 난치질환 등 소득재산 기준 및 의료비 발생 수준에 따라서 우리 가구가 지출한 의료비의 일부를 지원받는 제도입니다. 연간 180일 이내 3천만 원 한도로 소득 수준에 따라서 의료비의 50%에서 80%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콜센터 혹은 보건복지상담센터에 연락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겠고요. 다섯 번째, 암 환자를 위한 의료비 지원 사업도 있습니다. 저소득층 의료급여 차상위 본인부담 경감 대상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사업이고 암 환자에게 의료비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연간 최대 300만원 비급여까지 포함해서 지원을 하고 내 주소지 관할 보건소에서 사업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관련된 문의는 거주지의 보건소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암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경제활동이 중단되었거나 생계비가 필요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렇게 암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일상적인 생활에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에는 생계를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 긴급복지 지원제도인데요. 위기 사유가 발생했을 때 여기서는 건강상의 이유가 되겠죠. 그리고 생계유지가 곤란해지고 저소득층이신 분들이 세 가지 사유를 충족하면 갑작스럽게 생계의 위기상황에 처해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생계의료 주거 등을 지원하는 긴급복지 지원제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300만 원 한도 내에서 검사비, 치료비 등 의료 서비스와 약값까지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하시고 보건복지상담센터나 읍면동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인데 기초생활수급자라고 부르는 제도이기도 하고 실제로 생계가 곤란한 암 환자들이 그 대상이 될 수 있고요. 생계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 중에서 지원 기준, 그러니까 소득 인정액 등에 따라서 필요한 수급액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소득 인정액 수준에 따라서 지원받을 수 있는 경제적 혜택이 다르고 문의는 보건복지상담센터 생계의료교육급여는 129번으로 하시면 되고 주거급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마이홈 콜센터 1600-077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암 치료 과정은 굉장히 긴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돌봄 서비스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나를 대신해 혹은 내 가족을 대신해서 암 환자 돌봄 서비스를 진행할 수 있는 돌봄 지원 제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인 노인장기요양보험 제도가 있는데요. 만 65세 이상 또는 만 65세 미만이더라도 노인성 질병을 가진 분이라면 그 대상이고, 고령이나 노인성 질병 등을 대상으로 일상생활을 혼자서 수행하기 어려운 노인분들에게 신체활동, 가사활동, 인지활동 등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운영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1577-1000번 이쪽으로 문의하시면 되고요. 이어서 아홉 번째, 가사간병 방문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만 65세 미만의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고 일상생활 혹은 사회생활이 어려운 저소득층에게 가사나 간병을 방문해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소득에 따라서 정부 지원금을 차등해서 지급받고요. 방문하셔서 도와주시는 분들의 인건비를 일부 본인 부담하면서 정부 지원금을 받는 형태의 사업입니다. 복지상담센터 혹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열 번째, 통합건강증진사업 안에 방문건강관리사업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만 65세 미만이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건강 행태 개선이 필요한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에게 방문건강관리 전문 인력이 내 집으로 방문하여서 지금 건강을 관리하시기 위해서는 어떠한 형태의 서비스 혹은 행태가 필요하다 라고 설명해주고 관리해주는 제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신청은 읍면동 주민센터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암 환자 혹은 그 가족이나 친구분들께서 알아두시면 좋을 만한 정책과 서비스 4가지만 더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 암 환자를 위한 더 많은 정책과 서비스들, 그리고 국가암정보센터에서 지원하는 다양한 정책들입니다. 첫 번째로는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
환자와 가족 그리고 지인들이 겪을 수 있는 다양한 문제를 완화시키고 암 환자가 치료된 이후에 다시 일상에 정상적으로 복귀하는 과정을 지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이 정보도 꼭 알아놓으시면 좋겠고요. 국립연명의료관리기관이라는 곳도 있는데 의사가 이 환자는 무의미한 연명치료를 받고 있다 라고 판단한다면 환자의 의향을 존중해서 연명의료를 중단할 수 있는 그런 제도도 운영되고 있다. 참고로 말씀드리고, 또 중앙호스피스센터가 있습니다. 생명의 위독한 위협을 받고 있는 환자 혹은 그 환자의 가족은 호스피스 전문 기관에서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증상 완화와 심리사회적, 영적 돌봄을 위한 호스피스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암 환자 소득공제 혜택인데 이미 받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요. 잘 모르는 분도 계실 텐데 암 진단으로 인한 중증 환자는 장애인 증명서를 받을 수 있고요. 장애인 증명서를 통해서 연말정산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200만 원까지 추가적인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점, 암 치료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족 중에 암 환자가 있는 암 가족력 보유자분들은 암보험도 가지고 계실 텐데 최근에 암 치료 특약을 선호하지 않는 저조차도 지속적으로 권해드릴 정도로 좋은 특약이 나와서 이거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암보험은 암 진단만 받으면 지급받을 수 있는 암 진단비를 메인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내가 어떤 치료를 하건 정해진 진단금이 선지급되는 형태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암 진단비 외에 암 치료 특약들은 추천드리기가 어려웠어요. 치료 종류를 크게만 나눠도 수술, 약물, 방사선 치료가 있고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표적항암, 면역항암, 화학항암, 세기조절 방사선, 감마나이프, 양성자 방사선, 중입자 방사선 엄청나게 다양한 치료법이 있기 때문에 이 많은 특약을 하나하나 가입하면 비용은 비용대로 들고 어떤 치료를 받게 될지 모르니 효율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대부분 보험사에서 암주요 치료 지원금이라는 특약을 판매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수술을 받건 어떤 항암 약물 치료를 받건 어떤 항암 방사선 치료를 받건 종합병원 이상급에서 직접 치료를 받는다면 모두 대상입니다. 1,000만 원 단위로 끊어서 내가 사용한 만큼 지급되고 있는데 이게 단점이 아니라 참 의미 있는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만약 내가 암 진단을 받았는데 별로 심각한 수준은 아니라서 100만 원 정도로 치료가 끝났어요. 작은 돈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이것 때문에 내가 파산을 걱정하거나 심각한 고민을 할 정도 금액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걱정하는 건 무슨 치료를 받으려면 1년에 몇 천만 원이 든다더라, 1억이 넘게 든다더라, 돈 있는 사람만 받는다더라, 이런 치료에 대한 걱정이잖아요. 근데 이 특약은 1,000만 원 단위로 끊어서 연간 1억 한도로 짧게는 5년에서 길게는 10년을 매년 보장합니다. 만약 1,000만 원 단위가 아니라 10만 원 단위로 끊는 계약이었다면 작은 치료비도 지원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렇다면 이 특약의 가격은 천정부지로 올라갔겠죠. 즉 내가 사용한 의료비에 맞게 1,000만 원 단위로 끊어서 지급을 하는 거고요. 놀라운 건 실제 설계 시 가격인데 39세 여성을 기준으로 봤을 때 최저가 플랜이 이 정도 가격이 나옵니다.
물론 이 플랜이 최저가 플랜이라는 점, 그리고 비교적 젊은 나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성별이나 나이, 병력에 따라서 얼마든지 비싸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몇만 원대 정도의 이 많은 치료비에 대해서 최초 1회도 아니고 5년, 10년간 연간 1회씩 지급받을 수 있다는 점은 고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표적항암뿐 아니라 한 종류, 두 종류 치료에 대해서만 보장하는 특정 암치료비 특약보다는 이 암주요 치료지원금 특약으로 준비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혹시 암보험을 앞두고 있으시거나 가입한 지 오래돼서 좀 보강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정말 좋은 타이밍인 것 같으니까요. 이 암주요 치료지원금 특약 꼭 추가해서 가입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암 환자분들, 암 가족력이 있는 분들이 꼭 아셔야 할 14가지 정책에 대해 설명드리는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대한민국의 선진화된 의료복지 혜택은 세계에서도 정말 손에 꼽히는 수준이고 정말 많은 나라에서도 부러워한다고 하는데요. 매달 내는 건강보험료 솔직히 부담될 때도 있지만 이런 여러 가지 혜택을 생각해보면 전혀 아깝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정책이나 각종 복지 혜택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니 혹시 여러분 주위에 암 환자나 암 가족력을 가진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유용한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오늘보다 유용한 정보, 유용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